동녘 글밭 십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어설픈 관용과 용서는 언젠가 보았던 한 토막의 글이 다시 눈에 들어와 마음에 꽂힙니다. 그건 이재명이 내놓은 말입니다. 아니, 말씀입니다. 내가 노무현 대통령을 보면서 타산지석으로 배운 게 있다. 노무현 대통령은 너무 착해서 상대 진영도 나처럼 인간이겠거니 하며 믿었다. 하지만 그들은 인간이 아니다. 어설픈 관용과 용서는 참극을 부른다. 이 말씀은 성경 마태복음의 가르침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드레 전쯤인 지난 십팔 일 이제는 비겁을 걷어 찰 때라는 제목의 글밭에도 넣었지요. 멧돼지에게 진주를 던지지 말라고요. 값진 것을 알지도 못하는 꼴통들에게 더 이상 사랑을, 자비를 베푸는 것은 옳지 않다고요. 사흘 전인 지난 이십오 일 윤석열의 직무 복귀와 관련하여 문재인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법원의 결정을 존중한다. 결과적으로 국민들께 불편과 혼란을 초래하게 되었다. 인사권자로서 사과 말씀을 드린다고요. 이에 대한 수구 꼴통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검찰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추미애를 앞세워 사실상 윤석열 몰아내기를 해왔다고요. 임기 말 레임덕 위기에 내몰린 문재인이라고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그 자리에 이재명이 있었다면 어찌했을까를 상상해 봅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 미국의 대선 그리고 멱을 딸 때라는 제목의 글밭 한 토막도 가져옵니다. 이런 미국의 등쌀에도 나라를 바르게 세우려는 촛불 정권인 문재인 정권이라고요. 여기에 찬물을 끼얹는 윤석열의 검찰이 미친 듯이 날뛰며 그 끝을 보이는 오늘이라고요. 혼란을 겪는 미국이든 끝을 보이는 윤석열이든 드디어 멱을 딸 때가 온 오늘이라고요. 어쩌면 멧돼지의 멱을 딸 때를 이미 놓쳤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여겼을 때가 어쩌면 가장 빠른 때인지도 모릅니다. 아무쪼록 촛불 민심이 다름 아닌 하늘의 뜻인 것을 잊지 않는 문재인 정권이기를 빕니다. 모처럼 해를 잡은 새벽을 주저없이 내놓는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알찬 하루로 열어갈 참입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